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신형 그랜저, 디 올뉴 그랜저의 사전 계약 일정이 일시 중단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 중에는 디 올뉴 그랜저의 가격을 비롯하여 세부 옵션 사양들까지 공개가 되는 만큼 정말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디 올뉴 그랜저의 외장 컬러 소식을 준비해 봤는데, 그랜저를 기다리시는 동안 어떤 색상의 그랜저를 받아보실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은데요. 한편 새롭게 신규 컬러도 추가가 되었다고 하니 빠르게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보다 많은 신형 그랜저 풀체인지 관련 소식은 그랜저 오너스 클럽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신형 그랜저, 디 올뉴 그랜저의 컬러는 Nocturne Gray Metallic, Abyss Black Pearl, Serenity White Pearl, Biophilic Blue Pearl, Curated Silver Metallic, 기와 Bronze, Ancient Bronze Matte, Nocturne Gray Matte, 거기에 신규 색상 2종으로 총 10가지의 색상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국내 및 수출 컬러가 포함이 되어 있는 만큼 이 중에 몇 가지 색상은 수출용 전용으로 컬러가 선택이 되어 선택하지 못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데요. 국내 컬러에서도 powertrain 선택에 따라 가능한 컬러로 나뉘게 될 수 있어 색상 선택에 제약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Ancient Bronze Matte의 경우 캘리그래피 trim 전용 컬러로서 trim의 선택에 따라 색상 선택의 제약이 발생이 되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한편 이와 같은 소식이 앞서 그랜저 오너스 클럽을 통해 게시를 했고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을 소통할 수 있었는데, 그 중에는 신규 색상 명칭을 이야기해주는 회원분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NY9의 경우 Transmission Blue Pearl인 것까지 알려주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중 Transmission Blue Pearl의 경우 아이오닉6에 적용이 되었고, 해당 색상의 경우 시멘트색 또는 크레용색 계열에 속해 인기가 많은 컬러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그랜저를 기다리는 소비자들은 과연 어떤 색상을 선택했는지 살펴볼 텐데, 가장 많은 투표를 받은 색상은 Abyss Black Pearl 색상이며 전체 투표수 중 70표를 받았고, 그 뒤를 이어 Serenity White Pearl이 63표로 뒤를 이어갔습니다. 3등은 Nocturne Gray Metallic으로 27표를 받았는데, 최근 큰 인기를 받고 있는 시멘트색 또는 크레용색 계열의 외장 컬러들은 외면받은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차량 관리 및 중고차 가격에 대한 우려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신형 그랜저, 디 올뉴 그랜저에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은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